오늘은 어묵을 많이 넣은 라볶이와 목살 구이를 해봤어요. 자, 이제 먹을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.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. 사실 이게 좀 뜨거워서 불어주고 먹거든요. 아, 그래도 맛있네요. 사실 퇴근을 하고 뭘 해먹는 게 진짜 엄청 귀찮잖아요. 지금 한쪽을 응시한 이유는 사실 투 카메라를 썼는데 <clears throat> 그 카메라 화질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자, 아직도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. 저는 사실 뜨거운 음식을 잘 못 먹어요. 그래가지고 좀 이게 호호 불어줘야 되는데 우걱우걱 잘 먹네요. 어묵을 세 장을 썰어 넣었거든요. 생각보다 어묵 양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도 또 이제 정제탄수화물만 먹을 순 없다는 생각에 목살도 구워서 고추장에 한번 싹 찍어서 먹는데 진짜 배불러 죽는 줄 알았어요. 오늘 라볶이를 사실 할 때 그냥 동그란 어묵들을 넣을까 아니면 납작한 어묵을 넣을까 고민을 했는데 확실히 라볶이나 떡볶이 이런 데는 납작한 어묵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또 떡볶이나 이런 걸 하다 보면 어묵이 굉장히 불거든요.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아요. 어묵도 한 입? 슬슬 배부른 것 같아요. 사실 먹는 모습을 컷을 좀 많이 드러냈는데 아, 그래도 양이 좀 상당히 많이 남아있네요. 얼굴 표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슬슬 이제 먹기도 귀찮을 정도로 배부른 티가 좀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긴 건 저래도 막 그렇게 많이 먹지는 못하는 스타일이에요. 기초대사량이 낮다 보니까. <laughs> 아우, 고기는 다 먹었는데 아, 어묵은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. <laughs> 참 먹는 모습이 어쩜 저렇게 버거워 보이는지. 자, 투카메라 둬서 여기저기 안녕합니다. 여러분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